왜 새우에 이 빨간 양념을 뿌리냐고요? 갈매기야, 너는 알지? 이거. 아이고, 내 마음은 저 잔잔한 파도 같은데 왜 마음에 돌을 던지십니까? 아이, 제게도 꿈은 있었습니다. 아이, 부끄럽지만 난 있잖아요. 이 매운 새우가 그렇게 먹고 싶었어요. 신선한 야채는 건강을 위하여, 고소한 치즈는 풍미를 위하여, 노릇노릇한 빵은 너와 나의 든든함을 위하여, 그리고 이 빨간 새우는 이국적인 매운맛을 위하여.
써브웨이 스파이시 쉬림프.
아, 이 바람 가야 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. 여름 한철 격정을 인내한 나의 새우가 지고 있다. 미치겠다. 여름 한정 스파이시 쉬림프 써브웨이.